왔다, 왔다.
이민호님을 끝으로 십구 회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네, 레드카펫 행사를 마치는 거죠. 네. 네, 세계가 주목하는 한류 스타죠. 원조 꽃보다 남자 이민호 씨가 지금 입장하고 있습니다. 영화 데뷔작 강남 천구백칠십에서 성숙한 연기력과 액션 연기를 선보여줬는데요. 차기작 바운티 헌터스를 통해 현상금 사냥꾼의 면모를 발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이민호 씨가 큰 환호를 받으면서 레드카펫을 걸어서 들어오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상을 받게 되셨는데 프로듀서 초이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비판 영화제 처음 참석했는데요. 어, <laughs> 네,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행사 기간 내에 잘 어, 마치셨으면 좋겠고 저도 도움이 되도록 네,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기작에 대한 간단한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네, 영화 제목은 바운티 헌터스고요. 어, 액션 영화입니다. 네, 아주 유쾌하고 재밌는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봐주세요. 자, 이번에는 우측도 한번 봐주시죠.
우측 봐주시고요. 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약간 밑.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